여러분은 병역 명문가에 대해 알고 계십니까? 병역 명문가란 1대부터 3대가 모두 현역 복무를 성실히 마친 가문을 말합니다. 3대에 걸쳐 대한민국의 자유와 독립을 위해 병역 의무를 성실히 수행한 가문의 명예심을 높이고 병역이행의 귀감이 되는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가문을 병역 명문가로 선정합니다. 대한민국을 위한 숭고한 희생과 지금도 병역 의무의 이행을 다하는 가문에게 예우를 위한 병역명문가 증, 패, 증서를 교부하고 병역명문가에 선정된 가문을 선양 예우하기 위해 전국 224개의 지방자치단체에서 병역명문가 예우 조례를 제정하고 병무청과 협약을 맺은 전국 1,336개의 국공립 민간시설 이용에 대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처음 40가문을 시작으로 20년이 흐른 지금 11,912가문, 59,270명을 선정했으며 국민들의 관심으로 매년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랑스런 대한민국의 병역명문가 선양사업이 20주년을 맞은 지금 우리는 사회가 존경과 감사 그리고 그 예우를 다할 수 있도록 병역명문가의 영광의 시간을 기록해갈 것입니다.